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왜 당장 금리를 내려야 하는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금리를 급격하게 인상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를 했는데 미국의 꼼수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미국은 달러의 가치가 떨어져 버리니까 달러 패권을 잡기 위해서 계속 이 강달러, 킹달러, 가달러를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자기 화폐 주권이 있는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다 눈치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은 당시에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던 거예요. 중국도 계속해서 중국, 러시아라든지 인도라든지 자기들의 화폐 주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브릭스라는 미국의 달러 패권에 저항하기 위한 그런 자기만의 그 화폐 주권들을 위해서 노력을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급기야 이 아세안 지역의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자국의 화폐를 직거래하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거래할 때 하나와 인도네시아 돈을 가지고 거래를 하자 해가지고 화폐 주권을 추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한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급격한 금리를 인상을 시키니까 주권이 없는 거예요. 주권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창용이가 한국은행 총재죠. 이자가 그냥 IMF 간부 출신으로서 미국 눈치만 보고 미국만 따라간 겁니다. 제가 이거 보면서 완전히 이거는 화폐 주권도 없고 이 사람들이 금융 주권이나 경제 주권이 있는 자들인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를 해임시켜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기의 주관이 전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이 금리를 계속 지금 이 고금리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 이 금리가 결국에는 물가에 포함이 돼버려요. 우리가 공공요금을 올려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라면의 그 공공요금, 뭐 가스비용이라든지 전기비용, 이런 것들에 포함돼 버려갖고 라면 가격이 올라가듯이 지금 다들 이자를 내야 되는데 이자를 못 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갖고 연체율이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금리가 거기에 또 포함이 되다 보니 결국에는 물가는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정황들이 계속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의 경제가 무너지면 무너질수록 우리 원화 가치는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한국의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를 다 말아먹어 버리고 있는 거예요. 나라를 말아먹어 버리고 있는 겁니다. 기가 막힌 거예요. 이게 뭐냐면 경제 주권이 없기 때문에 이 모양 이 꼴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과거에도 이 상황을 보게 되면은 제가 이 그냥 혼자만의 그런 얘기가 아니라 여기 중앙일보의 배선영 교수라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그 연세대학교 경제대학원 교수인데 이분은 2023년 5월 23일에 무려 1년 전에 이자 폭탄에 경기가 둔화된다. 한은은 기준금리 인하를 검토해야 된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한미 기준금리 격차가 더 벌어진다 막 난리칠 때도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경제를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경제를 살려야 되고 미국은 지금 경제 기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강달러를 만들면서 각종 경기 침체가 올 수 있으니까 Made in America 정책을 쓰면서 미국에서 생산, 소비, 투자를 늘려달라. 해외 기업들, 뭐 한국의 삼성, LG, SK, 바이오생명과학 미국에 와서 투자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고용도 좋고 뭐 소비도 괜찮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금값이 올라가고 있고 금값과 달러는 반대거든요. 그런데 지금 강달러를 막 유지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금값은 올라가고 있고 비트코인도 올라가고 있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기형적인 경제 상황을 미국의 연준, 그러니까 연준이라는 것은 사기업 은행 연합회예요. 사기업 은행 연합회. 이 자들이 지고 흔들고 그 뒤에는 투기 세력들이 있겠죠. 이들이 꾸미고 있는 세상에 왜 세계가 놀아나냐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 경제를 살려야 되는데 한국 경제가 무너지면 무너질수록 이제 그게 가장 큰 문제가 된다. 이렇게 지금 이 배선영 교수 같은 경우에도 이 당시에 이런 얘기를 하고 제가 영상에서도 많은 얘기들을 해왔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상황들을 보게 되면 유엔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2022년도에 내가 이때부터 이 영상을 많이 올렸었는데 2022년도에 유엔은 금리 인상 중단을 촉구했다라는 거예요. 횡재세 등으로 물가 잡아라 이렇게 외쳤죠. 반대적 얘기를 했습니다. 연준과. 연준은 사기업 은행연합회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공익적인 차원에서 유엔이 했던 얘기는 뭐냐면 인플레이션이 공급 측면의 문제에서 비롯된 것인데 수요를 억제하는 금리 인상으로 잡을 수 없다라고 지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급의 문제가 생겼는데 예를 들어 경제가 활성화돼가지고 물가가 올라갔다 그러면 금리를 올려야 돼요. 그게 아니라 공급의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이것은 공급으로 풀어야 되는데 마치 수요가 늘어난 것처럼 금리를 올린다? 기형적인 경제 상황이 온다라는 것이죠. 이거를 이때 지적을 했던 거예요. 저도 이 영상을 통해서 이 문제를 계속 얘기를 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창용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과값 금리로 잡을 문제 아니다. 사과값이 올라가는데 이거 금리를 못 잡는다는 거예요. 수입 고민해야 된다. 이게 뭐예요?
공급망을 확대해야 한다. 이런 얘기죠. 공급망을 확대해야 한다. 바로 이 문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빨리 금리를 내려가지고 대한민국의 이 지금 가계부채 문제뿐만 아니라 각종 경제 위기, 경기 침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역 경쟁력을 강화시키고 그러면서 빠르게 우리 경제를 회복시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핵심 문제인데, 이거 그리고 공급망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하고 공급망을 확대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고 전 내각의 이 간부들이 전 세계로 뛰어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 원화의 확대를 높여야 된다. 원화 직거래를 시행해야 한다. 이런 부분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이창용이 딱 얘기하잖아요. 이거 이 얘기 뭐예요? 사과값 금리를 못 잡는다. 공급망이다라는 거예요. 공급망. 이거 이창용이 진실을 얘기해야 할 때가 왔다라는 거예요. 이창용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끌고 가고 있는가. 저는 이자의 판단에 대해서는 절대로 공감할 수 없다. 도리어 이 지금 배선영 연세대 경제대학원 교수 이 말이 굉장히 저는 날카로운 현실적 감각을 가지고 얘기했다. 금리를 인하해야 한다라고 이미 1년 전부터 얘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왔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보세요. 올 들어 9개 건설사가 부도가 나고 자진폐업 1000개 이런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고, 고금리 고물가, 금리가 올라가고 이 물가에 이 금리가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경기 침체가 오고 있으니 이 파산 중소기업 올해 40% 증가되고 있다. 이런 상황들로 몰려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라 살림은 적자가 87조, 실제로는 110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작년에 나라 살림 적자 87조, 국가 채무가 1126조다라는 것입니다. 경기 침체 앞엔 장사 없다. 의사 변호사도 연체 늪에 빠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엔이 경고할 때 2년 전부터 제가 계속 얘기했어요. 급격한 금리 인상 안 된다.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정리하면서 미국은 각종 대비책을 가지고 다른 나라를 이용해가지고 이웃나라 거지 만들기를 했는데, 일본은 화폐 주권이 있기 때문에 속지 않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면서 상황을 계속 살펴왔던 것입니다. 중국도 금리를 막 내리다가 계속 그 상황을 봐왔던 거예요. 미국이 물론 뭐 엄청 때려 제끼고 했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계속 그 살얼음판 속에서도 자기의 화폐 주권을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금리 내려야 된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은 야, 지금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금리를 내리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물가에 금리가 포함되고 있다라는 것을 이걸 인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한 이 경제 논리만 가지고 있다. 또 한미 금리 격차가 이렇게 있는데 자금 이탈이 된다. 자금 이탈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한국 경제가 폭망하면 그때 자금 이탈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지금 달러가 아닌 금으로 쏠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금. 그만큼 실제 경제 속에서는 미국 달러의 패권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러가 강달러임에도 불구하고 금이나 비트코인 이쪽 분야가 지금 올라가고 있다. 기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경제계는 정신 차려야 되고, 그 배선영 연세대학교 경제대학원 배선영 교수는 눈치 보지 말고 강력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눈치 보지 말고. 예? 그래서 눈치 보고 지금 이 우리나라 경제를 그냥 무너지는 대로 그대로 볼 것인가, 아니면은 바른 목소리를 내서 나라를 구할 것인가 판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요즘에 제가 이 거짓 친일 문제 때문에 이런 얘기 잘 못했는데 지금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도저히. 지금 우리나라 이 경제 전황을 미국 연준과 더불어서 러시아, 중국, 인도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걸 대처해야 할지를 판단을 못하고 있는 그런 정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전에도 아세안, 작년에 아세안 국가를 방문했을 때 깜짝 놀랐다고 했잖아요. 코로나 전에 그 쌀국수, 대학가에서 쌀국수 한 그릇이 우리 돈으로 1,000원이었는데 가니까 그대로 1,000원인 거예요. 1,000원, 1,000원, 1,250원, 예, 1,250원, 1,000원 딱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가가 오르지 않은 거예요. 커피, 고급 커피 한 잔이 딱 그 750원 정도, 그 정도를 딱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구나라는 인식을 했다. 그들은 보면은 이미 미, 중, 러, 마, 인도 이런 패권 속에서도 자기들의 주권을 위하여 끊임없이 이 자기들의 자국 통화에 대한 직거래를 외치고, 그러면서 자기들 나름대로의 그 소비 패턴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지켜나가면서 했는데, 지금 한국은 완전히 지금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해가지고 지방 다 무너지고 농업, 축산업 다 무너지고 결국에는 기후위기 속에서 이제는 이런 식료품들, 또 농산물 이런 물가가 막 올라가고 나라가 아주 위기 속으로 빠져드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당장 금리를 내리고 우리 경기 침체를 막아내면서 경제를 살려서 무역 경쟁력을 높이고 그리고 공급망을 확대해야 한다. 그리고 앞으로는 원화 직거래를 통해서 이 화폐 주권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